안녕하세요. 여기는 금싸라기 참외로 유명한 경북 성주군입니다. 아, 근래에 들어서 사드로 유명해진 곳인데요. 물건지 주소는 벽진면 봉학리 구백사 번지입니다. 매물의 종류는 임야인데요. 목적지까지 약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남겨두고 영상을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도로 사정이 임장에서 제일 중요해서 미리 촬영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간단히 추가 설명드리면 대구에서는 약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고 성주 아이씨에서 고령 방향 대가면 가기 전에 대가 교차로 사거리에서 좌측은 송계동 방면이고 본 물건지는 교차로에서 우회전 하시고 벽진 초등학교를 지나서 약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오다가 봉학보건소 방향으로 좌회전 하시고 중리마을 지나 쭉 직진하시면 용소골이 나오는데요. 용소골, 용소골 입구에 본 물건지가 있습니다. 성주 아이씨에서 오시면 약 한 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고 시간은 약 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성주에 혹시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하늘에서 성주군을 내려다보면 온 천지가 하얀색 비닐하우스 바다입니다. 그리고 참외 수확철에는 지나가는 개도 만원짜리 지폐를 물고 다닌다고 할 정도로 참외 농사로 돈을 많이 예, 버신다고 어, 합니다. 자, 목적지에 거의 다 와가는데요. 도로의 폭을 보면 이 미터 내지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주변을 보면, 어, 농가도 있지만 군데군데 펜션이라든지 민박하는 숙박업을 하시는 분들이 더러더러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관심이 있어 물건지 방문하시는 분들은, 어, 특히 요 지점에서, 어, 우측으로, 어, 빠져야 되니까 꼭 이 지점에서 헷갈리지 않도록 그렇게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 우회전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좌측의 맞은편에, 에, 산이 바로, 어, 오늘 가고자 하는 물건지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산이고요. 지금은 우측이네요.
자, 우측에 목적지입니다. 목적지 도착했고요. 자, 앞에 보이는 산입니다. 어, 높이는 현 위치에서 보면 뭐 한 삼, 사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것으로 보이죠. 좌우측으로 길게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어, 본 임야의 면적은 칠천오백팔십칠 제곱미터이고요. 면적을 평수로 환산하면 이천이백구십오 평이네요. 매매 금액은 평당 단가를 십만 원으로 희망하시는데 총, 음, 평을 다 합산해보면 이억 삼천만 원이 되네요. 관심 있는 분들은 어, 강남부동산중개 공이 오사오 구칠칠칠로 연락주시면 되고요. 어, 좋은 조건에 거래될 수 있도록, 어, 필요하시면 가격을, 어, 절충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 토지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특히, 어, 산지관리법상으로 보면 본 임야는 준보존산지입니다. 준보존산지여서, 어, 개발하시는데 일정 부분에, 에, 유리한 부분이 있다고, 어, 판단이 됩니다. 현황도로 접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본 임야는 뭐 남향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산의 높이는, 어, 제가 촬영하는 위치에서 보면 거의 뭐 언덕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경사도가 저쪽 반대편, 제 촬영하는 위치의 반대편에서 보면 약간, 어, 경사도가 있는데 이쪽 도로 쪽에서는 거의 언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주변에 에, 어, 산자락 아래에 또 이렇게 보면 전원주택이라든지 올라오시다 보시다시피, 아, 그 다음에 괜찮아 보이는, 어, 펜션, 뭐 캠핑장 용도로도, 어, 본 매물을, 어, 추천합니다. 자, 위쪽에서 지금 아래쪽으로 쭉, 어, 지금 드론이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주변에 보시면, 어, 이쪽에도 보면은 하우스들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특수작물들을, 음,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영상이나 제가 주변을 둘러봐도 어, 인근에 뭐 기피하거나 혐오스러운 시설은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없어 보이는데요. 혹시 방문하시는 분이 있으면 주변에 등등 한번 더 참고해 보시고요. 어쨌든 간에 이 주변은 뭐 다랭이 논이나 밭이 쭉 펼쳐져 있습니다. 아, 청정한 뭐 시골 전원마을 같은 음, 곳으로 보이고, 그러나 어, 본 물건지 내에 어, 이장 조건에 에, 묘지가 한 기가 있습니다. 아, 묘지 한 기는 에, 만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면 묘지는 어, 이장을 해드리는 조건으로 거래가 가능하다는 부분 꼭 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어, 보통 그 성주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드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분이 있는데, 본 물건지에서 사드 기지까지는 제가 알기로는 약 한 팔, 구 킬로미터 정도 직선 거리라고 알고 있는데요. 어, 사 킬로미터가 십 리니까 거의 이십 리, 어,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아, 이 점, 어, 특별하게 사드 기지가 어, 어, 문제가 될 어떤 그런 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방금 말씀드린 묘지는 어, 앞에 보고 있는 임야의 저 위쪽 끝부분에 에, 묘지가 있습니다. 자, 개략적인 토지의 형태입니다. 토지의 모양은 아, 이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얀색으로 칠해진 부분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이거는 가로 방향 남쪽에서 바라본 어떤, 어, 토지의 모양입니다. 지금 임야 내부에는 거의 뭐 잡목 수준인데요. 자연림으로 형성되어 있고, 어, 활엽수나 침엽수가 아, 반반 정도, 어, 일정 부분에는 조금 침엽수가 더 있는 곳도 있지만, 어, 본 임야의 산지관리법상 준보전산지라는 부분은, 어, 개발이 상당히 용이하다는 것을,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지금 바로 앞에 보면은, 음, 민가가 하나 있고, 저 위에도, 어, 어, 민가가 있고, 어, 약 한 안쪽으로 세네 집 정도가, 아, 살고 계시는 걸로 보이네요. 저 계곡 안쪽에는, 아, 있는지 제가 아직 가보지 못해 가지고, 아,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가 곤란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측면에서 어, 서쪽에서 동쪽 방향으로 쭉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토지의 모양을 보면 어, 능선을 따라 어, 길게 되어 있는데요. 어, 전체 면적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백구십오 평입니다. 숲속으로 들어가서 묘지의 위치하고 상태라든지 어, 위에 안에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면 또랑이 하나 있는데, 에, 도랑 옆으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도록 어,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올라가면서 좌측에 보면 어, 묘지가 한 개가 있습니다. 자, 요 앞에 바로 보이는 평평한 부분이 에, 묘터입니다. 묘지는 어, 이장 조건으로, 이장 조건으로 어, 계약을 할 수 있다는 부분 참조하시고, 숲속에 들어가려 보니까 뭐 가시넝쿨이라든지 조그마한 잡목들이 에, 앞에 방해하는데 조금 제가 화면을 빨리 돌렸습니다. 빨리 돌렸으니까 이전 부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문했을 때는 이 이른 봄이다 보니까 진달래가 한창이었었습니다. 물론 뭐 저 아래쪽에는 어, 벚꽃들이 지금 만개해 있는 상태이고요. 어, 방금 보신, 지금 보고 계신 약간 어, 앞쪽 이렇게 보면은 평평한 부분들이 이러한 곳들이 한 네다섯 개 정도 있는데, 아마 과거에는 어, 밭이나 아, 밭으로 사용되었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지금은 오랫동안 뭐 거의 한 이십 년, 어, 길게는 뭐 삼십 년 정도 오랫동안 어, 묵힌 상태로 보여졌습니다.
자, 숲의 내부는 어, 자연림으로 어, 수령이 좀 오래된 소나무들 같은 경우는 약 한 칠십, 팔십 년, 그 다음에 일반 잡목들은 뭐 이십, 삼십 년 정도, 그리고 특별할 것 없이 예, 그냥 평범한 어떤 숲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문했을 때가 아마 진달래가 한창이고 어, 벚꽃도 만개한 그런 시기입니다. 어, 군데군데 에, 진달래가 아, 피어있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숲속의 내부는 이 정도로 어, 하겠습니다. 자, 본매물에 대한 매물 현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칠천오백팔십칠 제곱미터, 어, 이천이백구십오 평입니다. 아, 매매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이 희망 가격이고 평당 단가로 나눠보면 십만 원이네요. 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연락 주시면 어, 적정하게 거래될 수 있도록, 좋은 조건에 거래될 수 있도록 가격을 잘 절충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